이천이십이 년 수능 완성 십삼 강 이 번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어떻게 풀어야지? 당연히 이 주어진 문장의 첫 번째, 첫 번째 문장들을 먼저 읽어야 된다. 왜냐하면 보통 이 첫 번째 문장에서 주제가 주어지든지 아니면 주제가 아니라 하더라도 중요한 이 글의 소재가 주어지게 되니까 이 첫 번째 문장을 읽고 그 다음에 이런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은 계속 이제 쭉 아래로 그대로 순서대로 읽어내려가야 돼. 그러면서 이제 뭘 이용하느냐? 바로 우리가 연결성을 알 수 있는 지시사, 대명사, 그 다음에 연결사, 관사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앞뒤 간의 관계를 그대로 비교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런 단서들이 없는 거는 뭐로 접근을 해야 되지? 바로 앞에 있는 위에 있는 문장과의 어떤 의미상으로의 어떤 그 적합성 그런 거를 이제 따져야 된다는 거다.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록과 의사소통의 모든 형태는 have been affected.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어떤 면에서 뭐에 의해 영향을 받았느냐? 바로 전산화와 의해, 전산화의 computerization, 바로 컴퓨터와 그러니까 전산화, 전산화에 의해 영향을 받아왔다는 거다. 모든 기록과 의사소통의 형태들이. 자, 그런데 이거에 대한 좀 뭔가 구체적인 설명을 하지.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would say for the better. 좀 더 나은 쪽으로 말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전산화에 의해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좀 더 긍정적인 차원에서 말할 거라는 거야. 그런데 그러나 이러잖아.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겠지만은 in some circumstances, 몇몇 상황에서 타협이 have been necessary, 필요합니다. 어, 그러니까 백 퍼센트 전적으로 전산화가 좋은 게 아니라는 거네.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전산화가 조금 안 좋은 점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의 수정이 필요하다. 바로 이런 의미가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이 단락은 어떤 모든 기록과 의사소통의 형태에 있어서 컴퓨터화를 하는 것이 대부분은 장점도 있지만은 어떤 단점도 있어서 약간의 조정이 필요하다. 이런 내용이라는 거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그 다음 이제 일 번을 들어가는데 자, 일 번 문장을 보니까 이렇게 이제 단서가 있네. These. 그지? 그러면 이 these에 해당하는 것들이 바로 위에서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요구합니다. 뭐 하는 것을? 어떤 한쪽에서의 유연성, 그리고 개인적인 표현을 한쪽에서의 어떤 유연성과 이 개인적인 표현과 어 뭐와 다른 쪽에서의 어떤 일반적인 접근성 그리고 편리와 균형을 맞추는 것을 어, 요구한다는 거네. 자, 그러니까 A와 B 두 가지를 균형 맞추는 게 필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A에 해당하는 게 뭐냐? 한쪽에서는 어떤 유연성, 그 다음에 개인적인 표현. 이게 어떤 한쪽의 특성이고, 그리고 다른 쪽은 어떤 일반적인 접근성, 그 다음에 편리가 이제 나름대로의 이제 대립상을 설정하게 되는 거지. 알겠니? 이게 대립상인지 알겠니?
하여튼 대립상이 나오면 너희들이 반짝반짝하면서 그 대립상을 찾아야 된다. 어쨌든 이게 너희가 이렇게 봤을 때는 어, 일반적으로 봤을 때 좀 요런 느낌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일반적인 accessibility, 어, 어떤 접근성, 그 다음에 편리는 컴퓨터화가 가져오게 되는 어떤 그러한 장점들, 그러한 어떤 특성들일 거고, flexibility, 유연성과 개인적인 표현들은 아마 컴퓨터화로 하지 않은, 예를 들어서 수작업을 하는 그런 거의 특성이 아니겠나, 그렇게 이제 우리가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일단 these에 해당하는 거는 위에 있니 없니? 바로 있잖아. compromises, 타협들. 이것도 복수잖아. 그러니까 these 이렇게 받는 거 일 번은 전혀 문제가 없었다고 하겠다. 자, 그러면서 일 번을 통해서 우리가 나름대로 이제 대립상을 발견했어. 자, 그러면 계속 들어갈게. The standardization, 어떤 표준화와 codification, 바로 체계화지. 자, 그런데 그 표준화와 체계화는 발생합니다. 뭐를 통해서? 그 증가하는 음악 환경의 기계화를 통해서 발생하게 되는 바로 표준화와 이런 체계화는 해놓고 이거는 분사구문이야. culminating in, 바로 컴퓨터 환경에서 정점을 이루는 가운데. 자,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동사가 나오는 거야. might be compared. 비교될지도 모릅니다. 뭐와? 바로 철자의 표준화와 비교될지도 모릅니다. 뭐 예를 들자면. 그런데 그 철자의 표준화는 발생했습니다. 영국에서 뭐와 함께? 바로 인쇄술의 발명과 함께 영국에서 발생했던 그 철자의 표준화와 어, 비교될 수 있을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딱 나왔네. 응? 표준화와 그 체계화는 뭐의 특성이야? 여기 나왔잖아. 바로 컴퓨터 환경에서 정점을 이룬다라고 했으니까 컴퓨터화의 특징인 거지. 그런데 이런 컴퓨터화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표준화와 체계화가 뭐와 비교될 수 있다? 바로 또 다른 어떤 기계 문명의 발명이라고 할 수 있는 인쇄술의 발명과 더불어서 그 당시에 철자의 표준화가 일어나게 됐나 봐. 그런데 이것과 비교되어질 수 있다는 거지. 둘 다 비슷한 성격이라는 거다. 그래서 여기 표준화와 부, 그 체계화는 바로 앞에 문장에서 일반적인 어떤 접근 가능성과 편리함. 이게 바로 표준화와 우리가 체계화로 연결 지을 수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일 번과 이 번 사이에는 뭐 이제 눈에 띄는 단서는 보이지 않지만은 의미상으로 충분히 아주 매끄럽게 이어지는 그런 단락이라고 하겠다. 자, 그러면 삼 번을 한번 들어가 볼게. 자, 전문적인 음악가들은 설명했습니다. 어떻게 음악이 체계화되는지, 어, 음악 악보에서. 그리고 이제 명사절 병렬이네. 이렇게 엑스, 와이. 어떻게 그 음들이 쓰여졌는지.
그 연속된 반복 진행 속에서 어떤 상징으로 어떻게 음들이 쓰여졌는지를 설명했습니다. 어? 이거는 어때? 무슨 말이야? 나름대로 뭐 체계화 얘기는 나와는 있어. 체계화 얘기는 나와 있는데 갑자기 전문가들이 설명을 한 게, 자, 어떤 식으로 음악이 체계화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음들이 그 연속 진행 속에서 쓰여지는지에 대해 설명했다. 좀 약간 내용이 매끄럽지는 않은 것 같아. 그런데 이것만 읽어가지고 바로 너희가 삼 번이 아, 이상하다라고 답을 하기에는 이건 사실 부족한 거야. 자, 설사 너가 삼 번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라? 꼭 사 번을 한번 읽어봐라. 그런데 사 번에는 뭐가 나와 있니? 어, 바로 단서가 나와 있네. Just as then. 그때와 마찬가지로. 어, 그때와 마찬가지로. 자, 그러면 그 그때가 삼 번에 있어야 되는 거야. 삼 번에서 사 번이 맞으려면. 그럼 한번 보자. 그 표준화는 has obvious advantages. 분명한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손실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뭐의 손실? 어떤 local, 지역적인 또는 특정한, 여기선 특정한이 낫겠지? 어떤 특정한 뉘앙스와 어떤 세부 사항의 손실을 뜻할 수 있다는 거네. 자, 그러면 바로 앞에서 어, 그때와 마찬가지로에 해당하는 그때가 있니? 이건 그때가 없어. 그러면 삼 번에는 있니? 어, 삼 번에는 있네. 바로 그때가 이거잖아. 바로 철자가 표준화가 되었던 그 프린팅, 인쇄가 발명되었을 때 그 철자가 표준화가 되었던 바로 그때와 마찬가지로 표준화는 이점이 있다. 이점이 있다. 하지만 뭐야? 어떤 지역적인 뉘앙스와 어떤 특정한 뉘앙스와 세부사항의 상실을 뜻할 수 있다. 어, 이게 딱 떨어지잖아. 어, 그지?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된다? 삼 번이 답이 된다는 거지. 어, 삼 번은 전혀 의미적으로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그런 부분이었다고 하겠다. 자, 그럼 오 번을 한번 볼까? 오 번은 또 뭐라고 하는지. 자, 컴퓨터의 환경은 might finally erase. 몇몇 표현들을 지울지도 모릅니다. 어떤 표현들? Could be discerned. 어, 알아봐질 수 있는, 확인되어질 수 있는, 손으로 쓴 manuscript, 원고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그리고 또 어떤 표현들? Has to manage to survive. 간신히 살아남았던, 어느 정도까지 숙련된 그 손으로 만들어지는 어떤 음악 환경에서 그 간신히 살아남았던 그런 표현의 일부를 어, 제거할지도 모릅니다, 이거네. 그러면 여기서 해당하는 그 표현의 일부가 뭐를 뜻하는 거니? 바로 사 번에서 어떤 그 특정한 뉘앙스와 어떤 세부사항 이런 것들이 어, 사라질 수도 있다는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오 번에서는 쭉 이어지고 있잖아. 그지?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어떻게 읽어라? 먼저 주어진 문장을 확실하게 읽어라. 그래서 나름대로의 어떤 주제 또는 소재를 파악을 해라. 어, 그러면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면서 앞뒤 관계를 이용해서 우리가 연결사나 순서의 단서가 되는 지시사, 대명사, 관사, 연결사, 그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맞나 안 맞나를 확인하도록 하고, 그리고 만일 이런 단서가 없는 경우에는 의미를 가지고 접근하도록 하자. 실제로 답이 된 삼 번에서는 어떤 단서도 없었어. 그러면 삼 번을 이렇게 읽어내려가다가 너희가 아, 삼 번이 좀 이상하다라는 느낌이 들면 바로 삼 번을 답하지 말고, 답하지 말고 그 밑에 사 번을 읽으면서 삼과 사의 연결 관계를 한번 따져보는 거야. 어, 그러고 보니까 이제 연결 관계가 어색해. 바로 사 번에는 단서가 있었잖니. 바로 그때와 마찬가지로와 같은. 그래서 이게 아, 어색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라? 만일 그 앞에 이 번 마지막과 이 사 번을 또 비교해 보니까 이게 딱 떨어지게 되지. 알겠지? 어, 그런 식의 어, 조금 귀찮을 수 있지만은 어, 이거는 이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식의 접근법이 항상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